몇 시까지, 몇 시까지 할 예정이야?
나요? 나는 형이 지쳐 쓰러질 때까지.
나 육십 시간 노방종인데?
미안합니다. 미안 형.
화면 가릴게요, 형님들.
자, 이번 판 치킨씨 각방 백 개요. 아, 누님
각방 백 개!
나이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다.
감사합니다. 깔끔하게 가자고.
가자, 파이팅!
아, 형, 이카빠 여기 있네.
먹어.
알제트 샵깍꿍이님 별풍선 십
사놓은 템 잘 안 나오는 거야.
미션 들어왔다.
감사합니다.
내 앞에 내 정면 사람 뛴다.
미션 들어왔다.
아, 오케이.
저 사회 먹었어요.
나 갇혔어, 나 갇혔어.
핑 하나만.
왼쪽 기절.
아, 뭐야?
오른쪽 나무 뒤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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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야 개피야 개피.
어, 확인, 확인. 바위 뒤에. 바위 뒤에. 다른 팀, 다른 팀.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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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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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멀어요.
어, 가는 중이긴 해. 오른쪽 돌리는 중. 아, 하나 확인, 하나 확인. 나 쏜다, 하나.
개기절 개기절.
나 회복 하나.
왼쪽은, 왼쪽 바위, 왼쪽 하나 더.
왼쪽 바위 뭐 하나 더 있다.
어, 바위가 라스트인 것 같은데.
살리러 가는 거 아님?
살리러 간 것 같지 않은데?
여기 핑 찍은데, 핑 찍은데.
아, 둘 더, 둘 더 내 앞에.
아, 봤다, 보인다, 보인다. 오른쪽 위에 찍어줄게, 두 명.
그거 하나 기절, 앞에 기절, 뒤에 있어. 뒷바위 뛴다.
집 쪽으로 하나 뺀다. 집 쪽으로 하나 뺐다.
집안에, 집안에 인, 집안에 인.
어, 집으로 하나 뺐다.
라스트 같은데?
이 집 장집으로 갔어. 핑 삼 번 집, 삼 번 집.
오케이.
확인한. 시야 좋다, 쟤.
어제 좀 잘 쏘더라.
삼 번 집 뒤로 나간다, 반대로.
뺀다, 뺀다, 확인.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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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네.
네.
에이스.
이거 총소리 듣고 오는 거 조심.
확인.
어, 어떤 어떤 미션이요?
아, 이거.
죄송합니다. 뭐 미션 들어왔다는데? 이판 치킨치 각방 오백 개!
네. 팍팍!
오케이!
오케이.
미쳤다.
네.
감사합니다.
총 육백 개.
어, 내가 해줄게.
아, 저 저거 뭐한 짓이야? 저거 뭐 뭐야?
아이,
하나 기절.
그거 먹어.
나이스.
아니 돌 뒤 있지?
어, 모르겠어.
두꺼서.
종디 안 보여요. 나한테. 나 지금 뛰고 있어.
핑 찍은데, 핑 찍은데 하나? 핑 찍은데. 핑 찍은데 기절.
핑 찍은 데 기절이다. 그럼 라스트 이 번 돌아.
우.
나 하나 더.
개피 개피 나이스.
나이스.
와, 씨.
저 미친 새끼. 아, 조졌다 우리.
아, 이거
이거 뒤졌어.
이거 또라이 새끼들 아니야, 이거?
다치면 이거 죽겠다.
개또라이 새끼들 이거.
다치면 죽겠다.
야, 저,
쟤 엠 이십사 잘 쏜다.
저 새끼 내가 눕히지 않았냐?
네, 쟤도 뺐었네.
아우 시볼 배달 타이밍 뭐야?
이거 가방이야.
형 앞에 똑반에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소리 났는데?
아, 배달 타이밍. 이 새끼 총 먹으러 간다. 기다려봐봐. 이 새끼 야, 쳐 쳐 쳐. 내 뒤에 있는 거 쳐 이거.
왼쪽! 아우, 까비. 그냥 세워줄게요.
오토바이, 오토바이 내가 탈게.
네. 자네 형, 똥간 들어간다. 반대쪽 똥간. 반대쪽. 아, 밖으로 했다.
가자, 이거, 그냥.
기다려봐.
나이스.
자, 내린다. 도로가 조심해. 사 번 하나 내린다.
태워줘 태워줘 태워줘.
타야 돼.
앞에 오토바이 하나 더 있네.
오케이, 오토바이 좋지.
걸로 갈까? 걸로 가자.
후면 쪽은 걸러야 돼.
오, 뭐야?
다른.
어, 내려줘. 이거 뭐냐 이거?
와. 여기까지 돌아야겠는데?
오, 오, 잭스.
아.
와, 나도 훌륭합니다. 힘차게 달리자고 우리 팀. 고지가 눈앞이다. 다 왔다. 졸라 달렸다 그동안. 아이고야.
있어 없어. 이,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이 번 없어 들어가. 이 번 없어 들어가. 이 번 들어가. 이 번 없어.
이번 들어가라고?
음, 이 번 들어가. 이 번 들어가.
이번 이거 오토바이라서 차 살릴 수 있겠다.
음.
있다 씨발!
오케이, 바로 갈게요.
아유, 씨.
있다 씨발.
나이스. 그 새끼 두 대 형.
암살이다.
Nice.
자기기다.
Hiding이었네.
왼쪽 집에도 있다 개씨야.
<laughs>
아, 형 말이 너무 심하네. 아니 저거 hiding이잖아 신발.
갈 뻔했다 개새끼.
어? 어 깜짝아. 누구야?
내가 내가
형 이번엔 진짜 여기 없어 이 번.
야 닥쳐 같은 새끼.
<laughs> 아, 나 진짜
오토바이 오토바이 사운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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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되겠다. 나 이번 박을란다. 엿먹어라 우리 팀. 아, 이번에 이번에 진짜 없는데. 아,
갈까? 가죠?
어, 이번에 없어 진짜로. 아니 거기 외곽에서 뭐 할 건데? 치킨 먹 치킨 안 먹을 거야?
딴 쪽도 사 번도.
없어 없어 없어. 이번에 있다. 밀어야 돼. 나 못 뺀다.
어?
이번에 있다. 밀어야 돼.
이거 오토바이 뭐 타고 왔어? 내 오토바이 어디 갔냐?
이번에 야 지붕 꼭대기에 있다. 지붕 꼭대기 자르야. 한 대 두 대. 파란 지붕 꼭대기.
파란 집, 파란, 파란 집이야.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
내려갔다.
왕관집 왕관집 왕관집.
자배야, 지금 빠져볼래? 나 째줄게.
어.
뭐야 어디서 맞는 거야 이거?
째줘!
여기서 맞는 것 같은데요?
아 저 왼쪽 집에도 있네.
째줘!
빠져, 그냥.
저, 새, 저 새끼가 나 붙어서 쌌어. 여기 고리, 고리 있어야 되겠는데, 승아야?
사 번도, 사 번 쪽.
여기 먹혔어. 사 번 먹혔다고. 사 번에도 셋 날라와.
어, 골, 골, 일로, 일로, 일로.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냥. 어. 야, 거기 오토바이 맞는다, 거기.
이게 왜 이렇게 잘 써?
야, 오토바이 일로 갖고 와, 나한테. 이걸로 와야 돼, 이걸로.
에이.
째줄게, 째줄게.
개씨발.
아, 그냥 보고만 모르 좀 박았으면 저 자꾸 그냥 저 땅 우리 건데 이 번.
조용히 안 해?
오케이.
아, holy shit.
집 됐다.
Fuck.
이거 이거 사 번 보내고 밀자.
아, 여기 이 사 번도 있었고.
아, 육 배 남아. 육 배? 육 배 줄게.
어, 이거
저는 괜찮아요.
이쪽 라인.
들어와봐. 삼 번 보내고 이 번 민다.
저는
그거밖에 없다 우리 미래. 나 분명히 말했어. 저 waypoint 내려서.
음. 사 번, 사 번 쪽 처음부터 빌드업 쳐도 될 듯?
어?
우리 가고 있다. 우리 투컷이.
바로 들어가죠?
야, 왕관집 여기 이 번이랑 싸우고 있어.
천천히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원.
왕관집. 오케이?
우리 앞에, 저래야.
민다 이거 민다.
끝. 얘네 끝.
끄 끄 끄 끄 끄.
우리 집 앞 바로 앞에 힘세. 사람 많아.
네 마리, 세, 네 마리일 거야, 네 마리.
아니 왜?
아까 내 총 쏘는 거 보니.
아, 시댁 이거 어디서 쏜 거야?
왼쪽 아니냐? 왼쪽 같은데?
어, 또 맞았는데? 야, 이거 그 왕관집 조심해. 왼쪽에 승아야. 쟤네 싸우고 있어서 우리 포탑 안, 안 때리긴 할 건데.
어.
나 박는다 이제.
어, 너 가, 너 가, 너 가.
나형 지금 일 번 조심. 일 번에서 계속 우리 쳐다본다. 일 번 고래 나와 있다.
확인.
아, 이거 일 층 집에 있다 애들.
지금 정확히 핑.
애들 일 층 집.
아, 이거 밀어야 되네.
음.
일 번에서 계속 우리 아래요?
빌드업 칠 수 있겠어?
야, 여기 해우소 들어가. 아, 와,
하나 기절.
어, 나이스. 하나
나이스.
나이스.
기절.
바로 간다.
오른쪽 파란 집 기절이야. 왼쪽 집에 있어.
야, 주황색 지붕 일 층 집 포탑이나 해봐봐 승아야.
여기 핑 찍어줄게.
어, 어.
어, 이거 일 층 집에 있어. 그 새끼 봐. 째봐봐.
나왔다, 나왔다. 다시 들어간다, 다시 들어간다.
어.
다시.
왼쪽 갈집 이 층은 없는 건데 나 자령 쪽으로 힘 실어줘서 같이 밀게.
야, 야, 왼쪽 위에 뭐 있네. 야, 스크스 뭐야 이거.
왼쪽 골이다. 저건 몰라, 저건 몰라. 왼쪽 골이야, 저거. 나 붙인다, 이거.
투커사 저 스크스 들었지?
여기 골이다, 여기 골.
네, 들었어요.
사 번 골.
어.
꼭 날라온다, 형.
아, 수류탄 십팔. 아, 나 진짜 뭘 못하겠다 지금.
파란 집 아직 못 살린 것 같은데?
주황집 둘, 지향, 주황집 뒤에 하나.
음.
파란 집 아직 못 살렸죠?
어, 못 살렸어. 못 살렸어.
어, 못 살렸다, 얘.
지금 연막, 연막 작업 중.
승아야, 사 번 골 스크스 마크해.
안 보여.
어, 그 딱 마크 해봐. 나 간다 투컷이랑.
오른쪽 물탱크 있다. 이 층 집 옆에 물탱크. 이 층 집 옆에 물탱크 지금 폭 터지는 라인.
나 주황집 붙을 거야.
있다.
왕관집 하나.
뒤에 확인. 트럭 하나, 트럭 하나.
기사야.
하나 더 기절. 오른쪽 주황집 기절.
나이스.
야, 수류탄 날아온 게 이 층 집 쪽이야.
나 땡길게.
이 층 집 뒤에. 오케이?
민규 조심해라. 아, 야, 이 층 뒤 하나. 기절. 이 층 뒤 하나 기절.
나이스.
라스트. 라스트 이 층, 왼쪽 이 층.
라스트 물탱크.
왕관집. 왕관집. 왼쪽. 자루 위에.
보고, 보고 있어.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이야.
자루 위에.
아, 야, 야, 야. 와, 확kill
잡았어.
나이스.
치는 거 봐, 이 쓰레기 새끼. 와, 노빠꾸로 그냥 확kill 쏘네.
아.
내 위에. 이 새끼들.
야, 싸 위에 둘.
어, 내를 찍으려고 한다, 이거. 나 봤나, 이거?
아, 머리 봐주고 있어.
하나 개피.
두 대, 두 대.
하나 개피. 오른쪽에 있는데 개피야.
야, 이거, 이거, 이거 얘네 싸우고 있거든?
뛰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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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줄게.
어, 이거 싸우고 있거든, 얘네.
하나 보인다. 기절했어 하나. 킬스틸.
나이스.
어 얘네 싸우고 있어. 차 타고 붙어야 되겠는데 이거?
이 번 모르겠다. 근데 여기 존나
야, 씨발.
어, 형 그거 아픈데?
많아, 애들.
어, 형 그거 아파.
꺼져. 어.
어, 내가 뛸게.
예.
승아 밀자.
우리 지금 안 돼.
어.
우리 지금 안 돼.
삼 번 먹혔다, 삼 번.
야, 저 집에 아직 있는데? 미친? 승아야?
어, 있는 거 같은데.
우리 똑같이 라인 올릴게.
밀밭이네, 밀밭이네. 여기 밀밭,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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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시멜로냐 일 번?
여기,
형, 우리
야, 왼쪽 연막 뭐야?
여기.
왼쪽에 연막, 왼쪽에 연막.
사 번.
왼쪽 아웃 서클.
야 승아야 너 저거 포탑에 내 뒤에.
이거 밀어야 돼, 이거 밀어야 돼.
어 야 밀바 밀바 포탑에 빨리.
기다려봐. 밀밭, 밀밭. 핑 찍었잖아, 사 번.
아니, 뒤에 이거 연막 뭐냐고, 이 새끼들아.
뒤에 연막 뺐다니까? 일 번?
그건 몰라, 그건 몰라. 나, 나 M, 엠십육, 아, 나 엠 투 맞았다.
아유 씨.
이거 차 끌고 못 가나?
음.
우리 여기 먹으면 베스트긴 한데.
야 이거 그냥 밀바 죽이고 가야 돼. 쟤는 먼저 덮이잖아.
오케이. 음.
밀바 죽이고 가. 저거 엠투포하고. 어 쏘다가 쏘다가 쏘다가.
음. 위에 조심. 올라오는 거.
뒤에 없는 거 같아. 경박사 탔나?
야 저거 어디 있었냐면 이 번에 있어.
여기, 여기 있었다, 그리고.
이 번. 이 번에 있었어.
어, 이번에 내가 계속 보고 있을게.
음.
혹시 따줄래요? 내가 이번 애들 볼게. 올라가서. 엠 투포.
빡센데 이거.
엠 투 어,
이거 좀 빡세다잉.
야 한 명 여기 돌로 내려가.
어, 일단, 일단 내가.
이 번으로. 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차 끌고.
음. 얘 나갈 준비한다, 얘네.
얘 뛰어온다, 우리한테. 얘 바사, 얘 바사, 얘 바사. 왼쪽 바사.
경박기 하나. 얘네 여기 도로가 탄다. 사 번.
내 라인 쓰면 돼, 내 라인.
어, 올라갈게, 지금.
죽여놨어.
어, 올라갈게.
완전 열두 시 방향은 몰라. 나 열두 시 방향까지
오케이.
나 in circle.
뛸게. 한번 봐줄래?
애들 붙는다 뛰어서.
어, 봐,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봐주는 중.
자라, 여기. 뛴다, 애들. 하나 기절. 하나 더 있다, 자라, 거기.
다커 다커 밀바 끝 밀바 끝.
나이스.
그리고 집에 네 명인가?
집이랑 또 있는 것 같은데?
내 쪽 능선은 없고, 어, 내 쪽 능선은 일단 없어.
집이 못 쓰고 있어.
기절아.
집 하나 기절.
해우소 왕관집 먹어.
확킬. 확킬, 확킬, 확킬.
여기 연막 쳐져 있는데?
나이스.
밀바 밀바 끝난 거야.
그거 우리가 다 잡은 거 아니야?
죽기 전에 친 거야. 죽기 전에. 야 그리고 해우소 비었어.
오케이.
해우소 내려가도 돼. 요거 이 번 오토바이 살아있는데
오케이. 내가 오른각으로 내려가 볼게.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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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사 대 삼이야. 사 대 삼 이거.
확킬 간다, 미친놈.
어, 이 층에서 보고 있다.
살리려는 거 견제 중 계속.
지금 일 번 이 층에서 보고 있어.
죽였어, 죽였어.
아니야, 그거 죽였어. 확킬 찍었어.
얘 애, 에답이거든?
야 다 아 그래? 그러면 연막 연막 담벼락에 다 있어. 두 명.
이 층에 왕관집 이 층에 하나 더 있다. 왕관집 이 층에 하나 더 있고.
게임 끝났다.
나이스. 나 다 나와야 된다.
어 나와래. 저거
<clears throat>
얘네 차 있냐?
어, 모르겠네.
없어. 깼어 깼어.
오토바이 빼놨어. 우리 오토바이 빼놨어.
안전하게 가 있을래?
담벼락 밖에 나온 거 하나 기절.
이 층, 이 층, 여기 이 층.
나이스.
나갔다, 하나 이 층.
확킬.
이 층에서 나온 거 하나 있고.
그 창문 많은 이 층 집 알지? 조그만한 거.
음, 음.
거기 있어 하나.
오케이.
살리러 뭐 다 같이 가는데 가자 이거.
사장
어,
어, 확킬. 아,
내려갈래요?
내려가자.
네.
그 이 층 집에 둘 다 있어.
어, 내려가자.
창문 많은 이 층 집 일 번. 오른쪽 담벼락은 나, 다 나올란다.
앙.
개꿀.
담벼락. 나왔다. 내 앞에.
아, 확인. 뛰어온 거 확인.
필이야, 필, 필.
어, 아, 씨발.
오잉?
필인데 세대 맞췄는데 스르르?
안, 안 죽었어. 나, 나, 나. 뚝배기 그냥 그대로 맞았어. 쏘리. 아, 씨.
어디 있는 거야?
바로 내 바로 앞에.
돌 뒤에, 돌 뒤에, 돌 뒤에.
아! 그냥 죽었다 생각하고 그냥 살리지 마.
못 살리겠다, 이거.
어, 살리지 마, 그냥.
아니 아니 기다려봐.
하나는 담벼락에 있고 하나는 바위 뒤.
담벼락에 있는 거 한번 쏴볼게.
어.
음, 담벼락, 왼쪽으로 뛰어온다.
아,
왼쪽으로 뛰어오고 있어. 뛰어왔다. 돌에 둘이야.
기절 기절.
나이스.
나이스. 나 폭 넣어볼게, 그냥.
확킬, 확킬.
연막 까고. 연막 까고 폭
어, 연막 까봐.
봐줘봐.
넣어볼게.
그만 그만. 연막 그만.
오른쪽으로 더 벌리는 중.
우리 팀 나이스.
아, 돌 뒤에 있다. 아직, 아직 돌 뒤에 있다. 아직 바위 뒤에서 옆, 피하는 중에. 완전 왼쪽. 개피, 개피.
카고팔이다, 조심. 왼쪽 나왔, 야, 왼쪽에, 왼쪽에 있다.
개피야, 개피.
근데,
나이스.
와, 씨. 나이스. 뭐야, 이거.
뭐야, 왜 일반 매치야?
알제트 샤파이어 메이크님 별풍선
너네 몇 점
파이어메이크 형님
칠백오십 감사합니다.
먹었어?
칠백오십
어, 뭐야, 이거
나 이십 몇
개.
인터넷.
개? 이십 몇 점?
메이크 형님 칠백오십 개.
꼭 복구했냐?
아, 못 구했다, 못 구했다. 와, 카고팔 저기서 포탑을 하고 있네. 벌레 같은 씨.
야자수냐?
탄 없다 씨. 탄 없다. 탄 먹어야 돼.
여기 오타는 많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창고 하나. 창고 여기 있다.
야, 대...
다 얘네 그럼 풀 스쿼드야.
음, 네 명.
여기 일단 대탄 남고.
졸라 뛰어다니는데 건물 안에.
난 대타 괜찮고.
음.
근데 삼 번이 얘네랑 스플릿 팀 아닌가?
이거 네 명이잖아.
뒤에도 먹을 거 많은가 본데?
얘 여기로 나간다.
존나 싸.
여기로 나간다. 사 번.
사 번 확인이용.
하나, 길리 나왔다.
뭐 먹어야 돼?
길리 지금 사 번.
아, 하나 확인이요. 근데
한 대다.
어, 카고팔 보소. 어! 야, 쟤 이상해! 야, 이 새끼 노빠꾸 핵이야, 카고팔.
그래, 카고 존나 잘 쏜다.
쌈 노빠꾸야.
아니, 아닌 거 같은데.
저 말 안 돼. 아니 아니 맞아 맞아 맞아. 내, 내가 투컷에 낭심을 걸게, 형.
길리.
어, 새끼 핵이야.
에스더블유 지금.
이미
아!
여기까지 뒤로 왔.
핵이라니까!
그만 좀 놀아, 씨발놈 새끼야.
나는야 메디.
핵이라고, 형. 새끼.
어. 어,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에스피야, 이 새끼 이에스피.
맞다니까 얘들아.
지도 안 보이는데 나 보고 있어.
맞다고. 저 핵이라고 쟤.
아, 맞네. 아, 핵 맞다. 핵 맞다.
아니 내가 뻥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아.
내 낭심 지켰다.
얘네 이에스피 헥스쿼드야, 씨.
어
벌레 새끼들. 두 마리 다 온다, 나한테.
조졌다.
야 이거 이거 승아 백업이 안
형 빨리 가야 돼. 내가 살릴게요.
너 자르, 어, 자르 형이 살려주고.
되는데?
야 저 일
승아야 너 못
아, 이 새끼
평집에 뚝 있다.
빼냐?
스피드핵이야.
스피드핵이라고? 핵혔네. 아 조졌다.
아, 스피드핵이 왜 이렇게 빠른 거야 했어, 씨.
<laughs>
좋아, 문어 꺼내서 와.
야, 씨, 야 도망갈래. 나 도망간다.
야, 야 조졌다.
스피드핵이야, 이 새끼.
나 런나 런한다.
아.
미안해. 형, 형 같이 가. 신발. 오른쪽 위에 있는데 뛰어 내려와야 되는데. 쟤. 음악 친다.
자꾸 지금 여기서 여기 들어오나 보다. 어, 핵 죽는다. 핵 죽는다.
핵 하나 죽었어. 아 핵이 절로 밀었네? 창고 쪽으로? 오! 애들 템포 봐.
미안하다.
나이스!
와, 야, 야, 헤드로.
백개 기절!
근데 핵이 핵이 죽였어.
어.
제발 확킬만 쳐줘 제발. 아.
나 이 새끼한테 죽었는데? 일
야, 이 새끼도 온다 이제. 엠케이 십사 나갈 생각해야 돼. 어떻게 나가냐 이거? 이 집으로 런쳐야 되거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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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형.
등이야 기다려.
이거 우리한테 밀러와. 쟤네 무조건이야. 후카다. 이거 가야 돼. 이거는 신발 안 가면 우리가 미래가 없어. 간다? 아! 야 화장실로 들어와 일단.
응?
천천히 천천히 간다.
을, 형 거기도 있어.
뜨! 어!
나 다시 갈게.
오른쪽 사운드, 민규야. <laughs> 지랄.
형 다시 왔다.
내 발 앞에 쓸었다!
형 미안.
아!
야,
오케이, 죽었다.
야, 텐더, 이거, 이거, 이 새끼 대기다, 이 새끼 대기다. 혹, 혹 가면 대박이다.
먼저 가야 돼.
혹 가면 무조건 죽어, 이거. 잘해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아!
아!
<laughs> 뭐야?
진짜.
그게 말이 되냐? 그 기억자 담벼락에 폭 가봐.
야, 어, 폭
폭가.
폭 가봐 폭 가봐.
가봐, 민규야.
폭 가. 거기
핵 주먹 있어.
어디?
그 기억자 담벼락 정말 어, 거기 어, 보이는.
여기? 여기?
아이 로자르 지랄을 하네.
아유, 바깥 발사. 이 새끼야, 이 새끼. 야, 문어크, 문어크, 이 새끼야. <laughs> 문어크가 저 새끼야.
마 나 학교 학교 학교.
나이스.
나이스.
와.
<laughs> 야, 모나크가 이 새끼야!
와, 핵쟁이 개자식들 이거 진짜.
와.
머리 다 부셔버렸다 그냥.
아, 게임 어, 게임 어떡하냐 이거 님들.